네, 동학농민혁명의 발상지이자 성지인 저 고창 출신 윤준병입니다. 우리 고용노동부 또 금년 한 해 어려운 고용 여건 속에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주시고 또 노동의 안정성 이런 부분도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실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또 아울러 부탁도 드립니다.
예.
장관님 업무보고 내용 중에 이제 제일 첫 번째가 일자리 정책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를 해주셨는데 아쉽게도 금년 이제 일자리 내용을 보면 작년 1월 대비해서 지금 한 100만 명이 줄었다 이렇게 통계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1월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1월 경우 작년 1월 대비해서 100만 명 줄었다. 그 숫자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꽤 큰 고용의 위기 뭐 이렇게 평가될 수 있는데 저는 실제 그 내용 외에 우리가 고용과 관련해서 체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보면 훨씬 더 클 것이다. 고용의 지금 실업 정도는 지금 우리가 15세 이상 인구수 취업자 기준이 되는 인구수로 보면 4,496만 8천 명 이렇게 이제 금년 1월 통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근데 전년 동월 대비해서 실제 그 15인 이상 인구수는 한 30만 명 증가한 걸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대신에 취업자 수는 100만 명이 줄었다.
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오히려 한 30만 명이 늘었는데 줄었으니까 30만 명 관련된 내용은 또 체감할 때 보면 우리가 고려해야 될 변수인 것 같고요. 또 2020년 1월 기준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보면 약 60만 명이 늘었으니까 역으로 이제 합하면 또 그것도 우리가 체감하는 내용으로 보면 실업 내용으로 보면 그것도 고려돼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수치상으로는 줄은 게 100만 명이라고 그러지만 최소한도 130만 명 내지 150만 명 넘게 합하면 180만 명까지도 우리가 체감할 때는 줄었다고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되는데 우리 장관님 동의하시나요?
지표를 가지고 지금 고용 상황을 이렇게 들여다볼 때는 여러 측면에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고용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파악해 볼 수도 있고, 또 근로시간이 줄어든 분들도 같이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각도에서 분석을 하면서 지금 고용 상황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단순히 100만 명 줄었다는 통계 이상으로 훨씬 많은 수의 뭐 취업이 줄었다 하는 내용을 국민들이 체감할 것이라는 전제하에서 고용 정책이 수립되고 뒷받침될 필요가 있다 하는 점을 좀 환기시켜 드리고 싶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작년 1월 달에 비경제 활동 인구 보면 전년 동월 대비해서 15만 명이 줄었어요. 내용은.
예,
그런데 이제 그 줄은 내용들 구체적으로 보면 거기에 가사로 인한 사유가 42만 8천 명이 있고 취업 준비가 7만 7천 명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다른 뭐 재학이나 수강, 육아, 뭐 연로 이런 부분은 뺀다 하더라도 그러면 이 부분도 사실은 저는 사실은 취업자에 해당될 수 있는 실업에 포함될 수 있는 개연성이 높은 인원이다. 이 부분도. 그래서 그 부분도 우리가 고용 지표 산정할 때 고려해야 될 변수가 아니겠나. 단순히 통계상으로 그렇게 분류되지만 그래서 우리가 고용정책을 수립할 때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더 가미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금년도 이제 성장률 전망치가 3.2%입니다. 그중에 지금 취업자 증가율은 얼마로 보고 계시나요?
금년 경제 전망, 경제정책 방향에서 금년도 경제 상황을 전망할 때 작년 연말에 만들었습니다만 그때 금년도 취업자 증가는 제 기억으로 15만 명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1월달 지금 나온 데이터로 보면 정부 발표가 5만 명 지금 증가할 걸로 전망된다 이렇게 발표된 걸로 제가 들었어요. 그건 한번 내부 통계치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다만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여전히 암울하다.
예.
고용 전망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시점에서 어제 이제 대통령께서 수보회의에서 비상한 추가 고용 대책, 민간 기업 일자리 창출 적극 지원 뭐 이런 부분들을 주문하셨는데 우리 고용노동부에서 검토하고 있는 뭐 그동안의 대책 외에 비상한 추가 고용 대책 뭐 이런 건 어떤 겁니까?
우선 저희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아까 말씀드린 고용보조지표를 통계청에서 같이 발표하고 있어서 이거를 보통 뭐 체감 이제 실업자 이렇게 판단하는데 확장 실업률에서 고용보조지표 3으로 하게 되면 지난 1월 달에 확장 실업률이 16.8%까지 갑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런 통계에 나와 있는 실업자뿐이 아니라 사실상 실업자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하고 일자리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그럼 16.8% 하면 어느 정도죠, 수치로는?
수치로 하면은 지금 실업자의 3배 정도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금년도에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3배.
여기에는 뭐 이 단시간 근로를 하고 있는데 더 일하고 싶으신 분도 여기 포함되어 있고, 구직 활동을 못했지만 내가 일을 자리가 있으면 나 일을 할 수 있다 이러신 분들도 여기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공식적으로 잡혀 있는 지표 중에서 가장 넓은 지표입니다.
예.
그래서 그 말씀을 우선 드리고, 여기에 아까 말씀하시는 가사나 취업준비생들의 경우에 많은 분들은 여기에 포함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일자리 대책의 경우에도 지금 금년도에 코로나 상황이 진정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저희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특히 청년과 여성, 지금 아까 말씀 취업준비생과 가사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청년은 취업준비, 그다음에 여성은 되게 가사 쪽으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계층에 대한 추가 대책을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관계부처 간에 협의를 하고 있어서 조만간에 이 협의가 끝나고 나면 좀 이렇게 보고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러면 대통령께서 어제 말씀하신 주문하셨던 내용 중에 비상한 추가 고용 대책 뭐 이런 내용들은 지금 검토되고 있는 내용은 아직 뭐 국민들께 말씀드릴 단계는 아니고, 그래서 내부적인 검토 다 되면 뭐 이렇게 발표하겠다 이런 취지의 말로 이해하면 되죠.
예, 아직 저기 내부적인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윤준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경북 상주문경 임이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